생명나무교회 정오에 만나는 묵상. A W 토저 홀리스피리트 이십 쪽입니다. 성령 충만한 자는 담대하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현재 교회에는 제대로 된 사람들이 필요하다. 여기서 제대로 된 사람들이란 담대한 사람들을 가리킨다. 우리에게 부흥과 성령 세례가 필요하다는 말들이 이곳 저곳에서 흘러나오고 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는 사실을 잘 아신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생쥐들을 부흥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라. 그분은 토끼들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자신을 담대히 희생할 준비가 된 사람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대한다. 세상의 갖은 유혹에 대해 이미 죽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 약한 사람들은 본능적인 욕구에 사로잡혀 행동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 그들은 상황의 압박에 못 이겨 부득불 행동하지 않는다. 오직 내부로부터 또는 위로부터 오는 충동에 따라 행동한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되기를 요구하시고 또한 권면하신다. 왜냐하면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에게 정결하고 온유하고 사랑으로 가득한 성령님을 보내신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다는 자는 담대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담대할 수 있음을 깨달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실로 우리가 담대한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희생할 준비가 되도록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